이번 시간에는 우리 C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제 문제를 보니까 다음은 이제 C 언어로 구현된 그런 프로그램이래요. 실행 결과를 이제 확인하시오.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헤더 파일, 헤더 파일 이렇게 이제 선언해 놨고요. 그 밑에 보니까 이제 메인 함수, 메인 함수가 이제 시작이 되죠. 그때 이제 메인 함수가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 모든 코드가 이제 메인 함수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에 보면 이제 배열을 선언하면서 초기 값을 이렇게 이제 집어넣었죠. 그럼 이제 스코어라는 이 배열이 이제 만들어지면서 그때 초기 값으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값들이 쭉쭉쭉 들어가서 다섯 개짜리 그 배열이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만 딱 실행을 시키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 스코어라는 이 배열이 만들어지면서 각각 이 위치에 각각 이 값들이 전부 다 이제 초기 값으로 다 들어갈 겁니다. 그 밑에 보니까 이제 char이라고 해서 우리 문자형 변수를 이제 선언한 거죠. 그때 이제 문자형 변수는 이름이 뭐다? 그레이드다. 그레이드. 그레이드라는 그 이름으로 문자형 변수를 이제 하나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이제 char, 얘도 이제 문자형이죠. 문자형으로 str이라는 그 배열, 그 배열을 만들어서 그때 이제 초기값으로 지금처럼 랭크, 랭크라는 이 글자를 초기값으로 집어넣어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str이라는 그 이름으로 배열이 이제 생성이 되겠죠. 배열이 이렇게 이제 생성이 되면서 지금처럼 랭크라는 그 글자가 각각 그 위치에 이렇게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때 이제 글자 수는 총 네 글자지만 맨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널 문자가 이렇게 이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제 결과값을 출력을 할 때는 이 널 문자는 출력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더라, 안 되더라. 그러면 지금 이쪽에서 우리가 이제 변수, 배열을 이제 선언하면서 초기 값을 쭉쭉쭉 전부 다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집어넣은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반복문, for문이 이제 시작이 되죠. for문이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지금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for가 지금 이만큼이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그 안에 보니까 우리 스위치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스위치라는 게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지금 스위치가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요만큼이 전부 다 이제 스위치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for문을 봤을 때 그때 이제 반복 변수로 이제 i라는 그 정수형 변수를 이제 사용하는 거죠. i라는 정수형 변수에다가 초기 값으로 이제 영을 집어넣고요. 얘는 이 반복문은 언제까지 실행해라? i가 이제 오보다 작은 동안 실행해라. 반복 실행해라. 그거죠. 그때 이제 i의 값은 이제 일씩 일씩 증가된다. 그렇게 해서 요 i라는 변수가 오보다 작은 동안, 오보다 작은 동안 이 안에 들어있는 모든 코드들을 전부 다 이제 반복 실행해 줄 거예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i라는 변수가 이제 초기값 맨 처음에 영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드라는 변수도 이제 선언을 해놨죠. 그래서 그레이드라는 것도 이렇게 이제 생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for문, for문이 지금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때 이제 for문에 이제 반복 변수를 보게 되면 초기 값이 요거고 그 다음에 최종 값이 최종 값이 i가 오보다 작은 동안 반복 실행해라. 그때 이제 i 플러스 플러스에서 i 값은 이제 일씩 일씩 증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우리 스위치, 스위치문이 나왔는데 스위치문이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만큼, 이만큼이 전부 다 이제 스위치문 거죠. 자, 그럼 이제 반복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그때 이제 i, i라는 이 반복 변수 거기다 이제 초기값을 영을 집어넣으니까 영하고 이렇게 이제 들어있을 거고요. 그때 이제 최종값을 보게 되면 i가 오보다 작은 동안 반복 실행해라 그거죠. 지금 현재 i는 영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오보다 작죠. 작으니까 이제 반복하러 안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스코어에 이제 i번째 나누기 십을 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스코어에 이제 i번째다 그러면 i가 지금 현재 값이 영이니까 스코어에 영 번째 지금 팔십육이 들어있죠. 그럼 팔십육 나누기 이제 십을 해라 그건데 팔십육 나누기 십을 하게 되면 팔 점 육이 나오겠죠. 근데 우리 C 언어가 됐든 java에서 정수형 변수에 저장된 그 값을 우리가 나눗셈을 해요. 나눗셈을 하면 결과도 무조건 이제 정수로 나옵니다. 그러면 팔 점 육이 아니라 그냥 팔하고 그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스코어 나누기 십을 했을 때 그때 결과값은 이제 팔, 팔이라는 그 값이 이제 나오는 거고요. 그때 이제 케이스 십이야, 케이스 구야, 케이스 팔이야, 케이스 칠이야, 디폴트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죠. 그때 이제 팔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케이스 팔, 케이스 팔로 이쪽으로 이제 찾아갈 거고요. 찾아가서 그 안에 들어갔더니 그레이드, 그레이드라는 곳에다가 어떤 문자를 집어넣어라? B라는 그 문자를 집어넣어라. 그러면 이제 그레이드에는 이제 B, B라는 요 문자가 이제 저장이 되겠죠. 그리고 그 밑에 내려가니까 브레이크문을 이제 만났습니다. 그럼 브레이크를 땅 하고 이제 만나는 순간 요 이제 스위치문은 이제 빠져나가는 거죠. 빠져나가서 그 아래쪽에 이제 if문을 보니까 그레이드, 그레이드의 그 값이 F랑 다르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요 느낌표에 는 붙어 있는 게 우리 같다라는 그 기호의 반대예요. 반대. 해서 다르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그레이드에는 지금 현재 B라는 값이 저장되어 있는데 그 B가 F랑 다르죠. 다르니까 이제 참이다 해서 printf 요거 이제 실행을 시켜줄 거예요. 지금 여기 printf에 보게 되면 맨 앞에다가 이제 정수값을 이제 출력을 할 거예요. 그때 이제 정수값에 해당하는 게 우리 i 플러스 일 얘가 이제 우리 정수값에 이제 해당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퍼센트 c, 퍼센트 씨에 해당하는 게 우리 그레이드, 그레이드 값을 이제 문자형으로 이제 출력해달라 그거죠. 그리고 퍼센트 에스에 해당하는 게 퍼센트 에스에 해당하는 게 지금 스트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문자열을 그 이제 출력해달라 그거죠.
그리고 그 맨 뒤에 보면 이제 역슬래시 n하고 제어 문자가 이렇게 이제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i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은 영이니까 i 플러스 일을 하게 되면 이제 일이 되겠죠. 그 일이라는 값을 정수형으로 출력해라. 그러면 이제 일하고 그렇게 이제 나올 거고, 그 뒤에 보니까 이제 한 칸 띄고 is 하고 있죠. 그러면 한 칸 띄고 이제 is 하고 요거 이제 출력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칸 띄고 이제 문자, 문자를 이제 출력해달라. 그때 이제 어떤 문자? 그레이드가 가지고 있는 그 문자. 그러면 그레이드에는 지금 B가 들어있으니까 B하고 요렇게 이제 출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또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퍼센트 에스요. 퍼센트 에스가 우리 에스티알이라는 그 배열, 그 배열의 값을 이제 출력해달라. 그거죠. 에스티알에는 지금 랭크하고 이렇게 이제 들어있죠. 그래서 요 고 뒤에, 그 뒤에 이제 랭크하고 그거를 이제 출력을 해줄 거예요. 에스티알이라는 그 배열에 들어있는 그 랭크라는 그 글자를 그대로 이제 출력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까지 다 출력이 되면 이제 역슬래시 n 요 제어 문자를 만나서 이제 줄바꿈을 해주겠죠. 줄바꿈을 해서 다음 줄 처음에 이제 커서를 갖다 놓고 이제 깜빡깜빡거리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출력하게 되면 지금처럼 일 is b rank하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밑에 if문 밑에 내려가서 반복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면 다시 반복문 실행하러 다시 올라가죠. 올라가서 지금 i의 값은 이제 일씩 일씩 증가하라고 그렇게 이제 되어 있죠. 그러면 i가 지금 영이었다가 이제 일이라는 값으로 이제 바뀔 거고요. 그리고 나서 i가 이제 일이라는 값을 가지고 이제 최종 값을 비교해 보면 i가 오보다 작은 동안 반복 실행해라. 그거죠. 그거니까 지금 i가 지금 일이니까 일은 오보다 작죠. 작으니까 이제 반복 실행하러 안에 들어가서 이제 또 우리 스위치, 스위치문을 또 다시 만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스위치문에 보게 되면 스코어의 i번째 나누기 십하고 그렇게 이제 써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i의 값은 지금 일이니까 우리 스코어의 일 번 위치요. 스코어의 일 번 위치다. 그러면 지금 오십삼이 들어있고 이 오십삼 나누기 이제 십을 해라. 그럼 여기서 나오는 그 결과는 이제 오하고 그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케이스 십도 아니고 구도 아니고 팔도 아니고 칠도 아니니까 이제 디폴트, 디폴트로 이제 찾아가겠죠. 디폴트로 찾아가서 그레이드라는 곳에다가 뭘 집어넣어라? F라는 그 글자를 집어넣어라. 그러면 그레이드에 이제 들어가는 그 값은 이제 F하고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 우리 스위치문이 이제 끝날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내려가서 if문을 또 만나겠죠. if문을 만나서 그레이드에 들어있는 그 값이 F랑 다르냐? 그렇게 물어봤죠. 근데 지금 현재 그레이드라는 이 변수에는 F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F가 F랑 달라요? 아니죠. 아니니까 그냥 if문 여기서 이제 printf 요거 이제 실행하지 않고 그냥 빠져나갑니다. 해서 그냥 빠져나갔을 때 맨 밑에 요 부분에 이제 우리 for문에 블럭 요 마지막 블럭을 이제 만나게 되면 다시 이제 반복하러 올라가겠죠. 올라가서 i의 값은 또 일씩 일씩 증가시켜라 라고 했으니까 i의 값은 이제 일이었다가 이제 이라는 값을 갖겠죠.
그리고 최종값을 비교해보면 i가 오보다 작은 동안 반복하는 거죠. i가 이니까 이는 오보다 작죠. 작으니까 또 반복하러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 들어갔더니 또 스위치문을 또 만나는 거죠. 그때 이제 스코어의 i번째요. i가 지금 이니까 스코어의 이 번 위치에는 지금 구십오라는 값이 들어있죠. 그러면 구십오 나누기 십을 해라. 그러면 이제 구라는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케이스 구, 케이스 구로 이제 찾아갈 겁니다. 케이스 구로 찾아갔더니 그레이드라는 그 변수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어라? A라는 값을 집어넣어라. 그러면 그레이드에는 이제 A하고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만나서 이 스위치 문이 이제 전부 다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스위치문 빠져나와서 그 아래로 내려갔더니 if문이 있죠. if 얘를 이제 만나서 grade, grade에 지금 A가 들어있는데 그 A가 F랑 다르냐? 다르죠. 다르니까 이제 printf 얘를 이제 실행시켜 줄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i 플러스 일, i 플러스 일을 하게 되면 i가 지금 이니까 우리 삼이 되겠죠. 그리고 그레이드에는 지금 현재 A라는 그 값이 이제 들어있고요. 그리고 스트이라는 이 배열에는 랭크하고 요 값이 이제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우리 맨 앞에 정수형으로 이제 i 플러스 일한 값, 그 삼을 이제 출력을 하겠죠. 그리고 그 뒤에 is라는 이 영어가 있으니까 이제 is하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될 거고 그 뒤에서 이제 퍼센트 c, 퍼센트 씨에서 이제 그레이드 값을 이제 출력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제 A라고 이렇게 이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퍼센트 s 여기서 이제 스트이라는 그 배열에 들어있는 그 값을 이제 출력하겠죠. 스트이라는 그 배열에는 랭크하고 들어있으니까 요 뒤에 이제 랭크하고 요 값이 이제 출력이 이렇게 이제 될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까지 출력해주고 역슬래시 n 요 제어 문자를 만나서 이제 다음 줄 처음으로 이제 커서를 이동시켜 줄 거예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정리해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삼 is a rank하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반복하러 올라가게 되면 i의 값은 또 일씩 일씩 증가시켜라 라고 했으니까 i의 값이 이를 가지고 있다가 이제 삼, 삼이 되겠죠. 그리고 그때 이제 최종값을 비교해 보면 i가 오보다 작은 동안 반복 실행해라. i는 이제 삼이니까 삼은 오보다 작죠. 작으니까 이제 반복하러 들어갈 겁니다. 반복 실행하러 들어가서 이제 스위치문, 스위치문을 또 새롭게 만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이제 스위치에 보니까 스코어의 i번째 그랬습니다. i가 지금 현재 삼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스코어의 이제 삼 번 위치요. 삼 번 위치에는 지금 칠십육이 들어있죠. 그때 이제 칠십육 나누기 십을 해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오는 그 값은 이제 칠하고 그렇게 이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요 값이 이제 칠이니까 이제 케이스 칠로, 케이스 칠로 이제 찾아가겠죠. 찾아가서 그때 이제 그레이드라는 그 변수에다가 C라는 값을 집어넣어라. 그러면 이제 그레이드에는 이제 C하고 그 값이 이제 들어가겠죠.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만나서 이제 스위치문이 완전히 끝납니다. 그러면 스위치문 밑으로 내려갔더니 if가 있죠. 해서 grade, grade 그 값이요. grade에는 지금 현재 C가 들어있어요. C가 F랑 다르냐? 다르죠. 다르니까 참이다 해서 요 printf를 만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i 플러스 일, i가 지금 삼이니까 i 플러스 일을 하게 되면 지금 이제 사라는 값이 될 거고요. 그리고 grade에는 지금 C, C가 이제 들어있고 str라는 변수에는 지금 rank하고 요 값이 이제 들어있는 거죠. 그때 이제 정수형으로 i 플러스 일한 값을 출력해라. 그럼 이제 사하고 그렇게 이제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is, is가 이제 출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뒤에서 이제 퍼센트 c, 퍼센트 씨에서 grade 값을 이제 출력해라. 그럼 이제 C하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그 뒤에서 이제 퍼센트 s, str이라는, str이라는 그 배열의 값을 이제 출력해라. 그럼 그 뒤에 이제 rank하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에 우리 제어 문자 역슬래시 n을 만나서 이제 줄바꿈을 또 해줄 거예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사 is c rank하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 for문의 블럭 마지막 얘를 이제 만나게 되면 다시 반복하러 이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서 이제 i 플러스 플러스 i는 일씩 증가시켜라 라고 했으니까 i의 값을 이제 일 증가해주면 이제 사가 되겠죠. 그때 이제 최종값을 비교해보면 i는, i는 지금 현재 사라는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가 오보다 작죠. 작으니까 또 반복 실행하러 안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게 되면 이제 스위치문, 스위치문을 또 새롭게 만드는 거죠. 그때 이제 스코어의 i번째, i가 사니까 스코어의 이제 사 번 위치에는 지금 육십일이 들어있습니다. 요 육십일 나누기 십을 해라. 그럼 여기서 나오는 그 값은 이제 육이 되겠죠. 그러면 케이스 십도 아니고 구도 아니고 팔도 아니고 칠도 아니니까 이제 디폴트, 디폴트로 이제 찾아갈 거예요. 찾아가서 grade에다가 이제 어떤 값을 집어넣어라? 우리 F를 집어넣어라. 그럼 이제 grade에는 F하고 이렇게 이제 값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 이제 스위치문 빠져나가면 if문을 이제 만나는 거죠. 그래서 grade에 그 들어있는 그 값이 F랑 다르냐 물어봤는데 grade에는 지금 현재 F라는 값이 들어있죠. F가 들어있으니까 아니, 그리고 그냥 if가 이제 끝날 거예요. 끝나서 이제 맨 밑에서 이제 for문에 우리 블럭 마지막 얘를 이제 만나게 되면 다시 반복하러 올라가겠죠. 올라가게 되면 이제 i 플러스 플러스 얘를 만나서 i의 값이 이제 일 증가가 될 겁니다. 그럼 이제 i는 사였다가 이제 오가 되겠죠. 오가 되는 순간 최종값을 비교해 보면 i가 오보다 작은 동안 반복하라 그랬는데 지금 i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값이 오니까 오가 오보다 작아요? 아니죠. 아니니까 요 for문이 전부 다 이제 끝나버리는 거예요. 끝나고 이제 메인 함수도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나겠죠. 그러면 지금 얘를 이제 실행을 시켰을 때 나오는 그때 출력 결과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올 거예요.
해서 지금처럼 이런 이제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이제 배열이 나왔다. 그럼 우리가 배열을 실제로 이제 그려야 돼요. 그리고 에스티알이라는 그 배열이 나왔다. 실제로 이제 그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변수를 사용되는 거 있죠. i다, grades다 해서 이런 변수가 사용되니까 이런 변수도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이제 표를 만들어서 이제 변수 값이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써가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디버깅을 꼭 하셔야 돼요. 디버깅을 해야 틀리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강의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디버깅 꼭 해보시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